발음도 잘 안 됐어요. 히키코모리. 이거에 대해서 좀 오늘 알아보고자 합니다. 일단 먼저 얘 먼저 얘기해 볼게요. 이거 혹시 만화 아시는 분 있으세요? 엄마 찾아 삼만리. 어떻게 옛날 영화인데 어떻게 옛날 분이세요? 그랬구나. 예. 엄마 찾아 삼만리가 예, 영화로 자주 나왔고 이게 있었습니다. 근데 궁금한 거 하나 또 있지 않습니까? 진짜 애가 삼만리를 갔을까요? 삼만리면 어느 정도 될까요? 그러니까 12,000km 정도 돼요. 삼만리면 12,000km가 어느 정도 되느냐면 12,000km면 여기서 부산이 400km가 조금 안 돼요. 그러니까 여기서 부산을 12번 이상 왔다 갔다 하면 돼요. 근데 애가 진짜 부산을 12번 왔다 갔다 했을까요? 사실은 얘가 간 거리를 제가 거리를 재보니까 65,000리가 되더라고요. 65,000리면 어느 정도냐면은 부산을 다시 30번 왔다 갔다 해도, 근데 문제는 가는 것만 65,000리가 되고요. 오는 것까지 따지면 어떻게 될까요? 13만리가 되는 거죠. 이 아이가 그렇게 먼 거리를 갑니다. 자, 얘가 왜 갈까요? 얘가 엄마 찾아가는 겁니다. 엄마가 이탈리아에 사는 엄마가 몸이 아픈 아버지를 대신해서 돈 벌러 아르헨티나로 가는 겁니다. 그 당시 땐 아르헨티나가 굉장히 잘 사는 부국이었어요. 그래서 아르헨티나로 가정부 파출부 일을 하러 갑니다. 그러니까 이탈리아에서 약사를 하던 엄마가, 이탈리아는 약사를 해도 먹고 살기가 힘드니까 차라리 파출부를 해서 저 아르헨티나로 가는 게 낫겠다 싶어서 아르헨티나까지 파출부로 가는데, 돈을 잘 보내오던 엄마가 몸이 아파서 돈을 못 보내온다는 편지를 받습니다. 그 소식을 들어요. 그러니까 얘가 엄마 안 되겠다, 우리 엄마를 찾아야 되겠다 해서 병든 엄마를 찾으러 엄마 찾아 3마리가 65,000리를 <laughs> 이 아이가 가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거기서 결국 엄마를 만나요. 만나가지고 엄마가 수술도 받게 되고 엄마와 같이 돌아오는 이야기가 바로 이 엄마 찾아 삼만리가 되겠습니다. 대단하죠? 어린아이가 엄마를 찾아가는 이야기입니다. 자, 근데 얘하고 반대되는 사람이 있어요. 바로 히키코모리입니다. 히키코모리 들어본 적 있으신가요? 뭐 하는 사람일까요? 이게 히키코모리가. 그쵸? 은둔형 외톨이. 집 바깥으로 한 발자국도 안 나가는 사람들입니다.
일본에 이러한 사람이 여기 보니까 조사 난 것을 보니까 146만 명이랍니다. 그러니까 집 바깥으로 6개월 동안 집 바깥으로 한 발자국도 안 나간 사람이 146만 명이랍니다. 근데 이 범위를 좀 그냥 이 정도까지 합친 거예요. 그러니까 편의점밖에 안 가는 거예요. 먹고는 살아야 되니까 오로지 편의점만 왔다 갔다 한, 그러니까 150, 근처 150m 되는 편의점만 왔다 갔다 한 사람이 대략 146만 명이 된답니다. 그러니까 몇 살부터냐면 19살부터 34살까지 사람들이, 19살부터 69세까지, 참 69세까지. 자, 그러면 이제 한국도 궁금해지잖아요. 한국도 집 바깥에 한 발자국도 안 가는 사람이 은근히 많습니다. 진짜 많습니다. 얼마나 될까요? 19살부터 34살까지 조사를 해보니까 24만 명이 편의점까지는 가요. 편의점까지는 가는데 방구석에 콕 처박혀 있는 사람이 한국도 6개월 이상 된 사람이 24만 명이랍니다. 34세까지입니다. 그럼 거의 70세까지 하면요, 우리나라도 50명이 좋게 넘어갑니다. 문제는 이겁니다. 일본 이런 히키코모리들을 먹여 살리는 사람이 누굴까? 노모가 먹여 살립니다. 일본도 역시 노인분들이, 남자분들이 좀 일찍 돌아가십니다. 그러면 여자분들이 혼자, 일본은 그래도 그때 워낙 돈을 많이 벌었잖아요. 전후 세대가 돈을 워낙 많이 벌어가지고, 그렇지만 그 노모가 70이 다 된 50이 넘은 아들을 봉양하고 있습니다. <laughs> 이해 가십니까? 아들이 부모를 80, 90 노모를 봉양하는 게 아니라 80대, 90대 노모가 50대 아들을 봉양하고 있습니다. 40대, 50대인 아들을 봉양하고 있는 이 안타까운 상황이 일본에 굉장히 많고 우리나라에도 역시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우리 주변에도 이런 분들이 있어서 제가 지난번에 굉장히 화를 내고 온 적이 있었습니다. 엄마가 밥을 떠 받쳐줘야만 먹는 자녀들이 굉장히 우리 주변에 많이 있습니다. 자, 뭐 비교를 이 아이와 어떤 차이가 느껴지세요? 왜 그럴까요? 누구는, 어떤 아이는 엄마 찾아서 산만리를 가고, 누구는 방구석에 처박혀서 아무것도 하지 않고 있는 상황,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시대가 지금은 이렇게 나쁘게 변하기도 했죠. 지금은 이제 나 혼자만 재미있게 살면 된다는 생각이 더 많은 겁니다. 이 아이는 엄마에 대한 책임감, 가족에 대한 사랑이 있었습니다. 엄마 역시도 가족을 먹여 살려야 되겠다라고 하는 그 생각에 그 먼 아르헨티나까지 가서 파출부로 일을 하셨습니다. 이 아이는 그 엄마를 찾아가는 사랑과 책임, 가족에 대한 이 놀라운 이 사랑을 한번 지켜본다면 정말 놀랍죠. 그런데 히키코모리는 가족을 사랑하는 것도 없습니다. 책임감도 없습니다. 단 하나 있는 것은 자기 스스로 가지고 있는 자유라고 하는, 난 내 인생 내 맘대로 살겠다. 그래서 나는 핸드폰만 있으면 되고, 나는 컴퓨터만 있으면 되고, 난 TV만 보면 되겠다. 난 내가 즐길 거리만 있으면 되지 다른 건 필요하지 않다라고 생각하는 겁니다. 나는 아무런 책임이 없어. 나만 잘 살면 돼. 그리고 또 이렇게 포기하는 경우도 있죠. 사회가 힘들어서 어차피 노력해도 안 돼. 이 기저에는 이게 깔려 있죠. 나는 노력해도 어차피 안 되니까 난 포기하고 내 인생은 그냥 나는 방구석에 처박혀서 그냥 살겠다. 내가 이렇게 살겠다는데 누가 뭐라 그럴까? 이걸 자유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자유일까요? 이게 자유일까요? 내 인생은 내 거니까 내가 이렇게 살든 말든 아무도 관여하지 마십시오. 이게 자유일까요? 자, 우리 이제 대한이 형제가 군대를 갔죠. 군대에서 이제 보초를 섭니다. 보초를 안 서면 어떻게 됩니까? 보초를, 난 자유롭게 살고 싶어. 보초 서는 군인이 나는 보초 서는 거는 좋지 않아. 난 자유를 얻고 싶어. 모든 군인들이 탈영을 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난 자유롭게 살고 싶어. 그럼 대한민국은 적군에게 와서 빼앗기고 말겠죠. 빼앗기면 그 사람의 자유는 있을까요? 전쟁이 벌어진 나라, 지금 우크라이나 백성들에게 자유가 있나요? 전쟁을 하고 있는 국가에게 자유가 있는 건가요? 자유를 다 빼앗겨버리고 맙니다. 목숨도 빼앗기죠. 가족의 자유를 다 잃어버리고 결국 이것입니다. 책임을 다하지 않으면 자유를 잃어버린다는 사실입니다. 성경에서는 인간들에게 자유와 책임을 강조하셨습니다. 자유롭고 싶으면 책임을 져야 합니다. 인간은 하나님에게 엄청난 책임을 받았습니다. 그 책임은 동물을 돌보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가족을 돌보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아담은 아내를 돌봐야 됐고 아내 하와는 남편을 돌봐야 되고 동물을 돌봐야 되는 겁니다. 자연을 돌봐야 되는 것이 인간의 책임이었죠. 이 책임을 인간들이 버릴 때에, 이 책임을 무시하고 자유를 반대로 자유만 추구할 때에 인간은 그 자유를 잃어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러니까 자유와 책임은 같이 가는 겁니다. 책임을 지면 자유가 생깁니다. 꼭 기억하십시오. 책임을 지면 자유가 생기고 자유롭고 싶으면 책임을 지면 됩니다. 그러면 우리가 같이 함께 갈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들은 책임적 존재인데 사람들이 타락하니까 어떻게 변했습니까?
사람이 타락하고 나니까 자기의 책임을 전가시키기 시작했습니다. 뭐라고 전가시킵니까? 아담에게 너 왜 선악과를 따먹었느냐? 그랬더니 저 여자 때문이라고 자기 책임을, 자기 주권을 여자에게 넘겨버렸습니다. 여자는 너는 왜 먹었느냐? 그랬더니 저 뱀 때문이라고 말도 안 되는 이야기에서 뱀에게 넘겨버렸습니다. 얼마나 어리석은 이야기입니까? 인간은 이렇게 창조자로서의 책임을 버리게 되면 동물과 같은 존재로 버려지게 되는 것입니다. 자, 이 유명한 사람의 말이 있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인간은 비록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을지라도 하나의 책임 있는 도덕적 존재이다. 또한 인간이 비록 하나의 책임 있는 도덕적 존재일지라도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는다.
아멘. 우리는 하나의 책임 있는 도덕적인 존재. 그러니까 내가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으면서 그 자유와 함께 책임을 누리는 존재다 라고 하는 것을 제임스 패커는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이제 이런 불만을 느낄 겁니다. 야, 이 원인은 요즘 사람들이 책임을 다하지 않는 이유는 아마 학교에서 안 가르쳤기 때문일 거야. 맞을까요? 요즘 학교에서는요, 토론식 수업을 굉장히 많이 합니다. 초등학교에서부터 토론식 수업을 많이 해갖고 공정, 배려, 약자 이런 거 많이 가르칩니다. 중학교에서도 많이 가르칩니다. 고등학교는 잘 모르겠습니다. 초등학교부터 맞죠? 초등학교에서 이미 이런 공정하고 배려하고 사회적인 약자를 돌보고 이런 부분에 대해서 학교에서 이미 가르칩니다. 그러면 누가 안 가르쳤을까요? 나머지 사회와 가정이 제대로 안 가르쳤다는 결론에 이르게 되는 거죠. 그렇다면 학교도 어느 정도 가르쳤어요. 그러면 나머지 우리와 우리 가족들이 제대로 이런 것을 가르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성경을 통해 좀 더 자세히 또 알아볼게요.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주께서 이르시되 지혜 있고 진실한 청지기가 되어 주인에게 그 집 종들을 맡아 때를 따라 양식을 나누어 줄 자가 누구냐. 내가 참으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주인이 그 모든 소유를 그에게 맡기리라.
아멘. 하나님께서 청지기를 불러주셨어요. 그러니까 주인이 청지기를 불렀어요. 그래서 그 청지기에게 모든 걸 다 맡겼습니다. 자, 청지기, 오이코노모스. 다른 말로는 집사입니다. 원래 집사라고 하는 것이 집안의 우두머리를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종들이 보통 부잣집은 종들이 10명 이상 됩니다. 많은 집은 100명, 뭐 심지어 1000명도 넘어갑니다. 1000명 넘는 집 많았습니다. 종들 뭐 500명, 1000명 되면 그 중에 우두머리를 집사라고 합니다. 다른 말로 청지기라고 합니다. 이 청지기는 주인을 대신해서 집안 재산 관리를 다 도맡습니다.
재산 관리를 다 맡는 재무부장과 같습니다. 모든 걸 재산을 다 관리합니다. 자, 이 사람 재산만 관리하는 게 아닙니다. 인사관리까지 합니다. 종들도 이 사람이 뽑는 겁니다. 주인이 일일이 다 뽑지 않습니다. 이 집사가, 이 청지기가 알아서 뽑는 겁니다. 괜찮은 종들을 뽑기도 합니다. 그리고 성경에도 나오죠. 때를 따라 뭐 해준다고요? 뭐를 해줘야 된다고요? 양식을 나눠주는 거예요. 양식 나눠주는 게 월급도 나눠주고요. 먹을 것도 다 식사도 다 관리를 해주는 겁니다. 종들이 아프면 아픈 대로 치료도 해줘야 되고, 그것이 바로 청지기가 해야 될 일입니다. 청지기는 주인의 권한을 이렇게 대신 맡은 사람입니다. 이렇게 귀한 권한을 맡았는데 어떻게 했을까? 어떻게 했는지 한번 좀 볼게요. 또 읽어볼까요? 시작.
만일 그 종이 마음에 생각하기를 주인이 더디오리라 하여 남녀 종들을 때리며 먹고 마시고 취하게 되면 생각하지 않은 날 알지 못하는 시각에 그 종의 주인이 이르러 엄히 때리고 신실하지 아니한 자의 받는 벌에 처하리니.
아멘. 자, 이제 자기가 권한이 있습니다. 우리 모든 사람들은 다 권한이 있습니다. 그죠? 우리들은 다 어느 정도의 권한을 다 부여받습니다. 학교에 가도 1학년 때는 꼼짝 못하다가 6학년만 되면 내가 대장이고, 중학교도 3학년이면 대장입니다. 우리들은 자꾸자꾸 올라가면서 나에게 주어진 권한이 많음을 어느 정도 알게 됩니다. 나에게는 권한이 있습니다. 여러 가지 이 권한이 있는데 이 청지기가 어떻게 했나 보십시오. 여기서 보니까 남녀 종들을 때립니다. 학대합니다. 그러니까 자기 마음대로 합니다. 그러니까 내 인생은 내 거고 나에게 권한이 있으니까 내 마음대로 하겠다. 자기 마음대로 합니다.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에게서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하겠다. 그건 자유가 아닌데, 그건 책임을 지지 못한 건데, 두 번째, 마시고 취하게 됐습니다. 생활을 방탕하게 했다는 거죠. 내 인생은 내 것이니까 내가 건강관리도 안 하고 내가 술을 마시고 살던, 담배를 마음껏 피고 마약을 하던, 그건 내 인생이니까 내 자유다. 아닙니다. 그것은 여기서 나오는 것대로 결국 먹고 마시고 취하게 되는, 이거는 타락한 삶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이러한 사람들에게 그러면 하나님은 어떻게 주인은 벌을 내릴까? 결과를 보십시오. 어떻게 한다고요? 엄히 때리고 신실하지 않은 자의 받는 벌에 처하리라. 그 뒤에 말씀을 또 읽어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많이 맞을 것이요. 많이 맞는데요. 근데 여기서 보니까 엄히 때리고라는 단어가 디코토메세인데 이게 뭐냐면 토막으로 자르다는 뜻이 있어요. 매를 얼마나 거의 잘라질 정도로 팬다는 거예요. 또 다른 뜻은 뭐가, 다른 거는, 다른 그 앞에 보면은 맞을 것이요는 그 가죽을 벗기다는 뜻도 있어요. <laughs> 많이 맞을 것이요는 가죽이 벗겨지도록 맞는데요.
요 그림 뭔지 아세요? 요게요, 실제 싱가포르에서 태형을 맞는 장면입니다. 일부러 흐리게 해놨어요. <laughs> 벌거벗고 맞기 때문에. 싱가포르에서 죄를 짓게 되면 이제 죄 지은 사람들에 대해서 이렇게 태형을 때리는데요. 회초리로 때리는데 진짜 엄청 아프답니다. 한 대만 맞으면 쫙 뻗는데요. 그냥 10대 맞으면 어떻게 되느냐? 한 달 동안 움직이지 못한답니다. 한 달 동안 그 병원에 입원해야 된답니다. 그리고 거의 몇 대, 한 서너 대만 맞으면 이미 까무러치고 기절한대요. 그렇게 세게 팬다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 이 느낌이에요. 엄히 때려요. 진짜 그래서 벌에 처하신다는 얘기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책임 있는 존재로 만드셨는데 그 책임을 감당해내지 못하고 다른 사람을 학대하고 다른 사람들과 상관없이 자기 인생을 마음 놓고 난 즐겼다. 내 인생은 내 거다. 욜로족이다. 안 통한다는 거예요. 그런 변명은 하나님 앞에 진짜 죽도록 맞습니다. 자기 책임을 다할 때 가장 아름답습니다. 저는 책임을 다한 사람이 아름답습니다. 누가 제일 아름답습니까? 세상에서? 저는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어머니 맞습니까? 책임을 다한 사람, 어머니, 아버지. 책임을 다한 사람이 제일 아름답습니다. 여러분들은 자기 이제 학교에서 보면 우리 청년들도 그러죠. 학교에서 존경하는 선생님이 있습니다. 누굴까요? 학생들을 사랑하고 잘 가르쳐준 선생님이 인기가 많습니다. 당연하죠. 학생들을 아끼고 학생들을 잘 가르쳐준 선생님. 그 선생님 평생 안 잊어요. 왜요? 그 책임을 다하기 때문에. 지금 국가대표 선수들이, 이제 야구 국가대표 선수들이 파문이 있었어요. 이 선수들이 야구 경기 국가대표로 나가서 국가대표로 나간 그 경기 도중에 술을 마셨죠. 그래서 비난을 엄청 받고 있어요. 왜 그러느냐? 그 사람들이 왜 욕을 먹는 거예요? 책임을 망각했기 때문이에요. 책임을 다하지 않고 자기 책임을 망각해버린 거죠. 내가 국가대표인데. 자기가 국가대표라고 하는 것을 망각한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의 국가대표인 것입니다. 그래서 책임을 지는 자가 아름답습니다. 책임진 사람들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그것을 책임져서 우승으로 이끈 사람들 정말 아름답고 영광을 얻잖아요. 책임진 사람들이 정말 아름다워요. 책임을 감당해내는 사람. 직장에서 책임을 감당해낸 사람들. 가정에서 책임을 감당해낸 사람들. 자기 형제들에게 그 책임을 감당해낸 분들이 가장 아름답습니다.
오늘 말씀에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너희가 짐을 서로 지라. 그리하면 너희가 그리스도의 법을 성취하리라. 서로 다른 사람의 짐을 져주시기 바랍니다. 이것이 바로 그리스도인의 의무입니다. 그리스도인의 책임은 서로 상대방에 대한 짐을 져주는 겁니다. 가족의 짐, 다른 사람의 짐. 나 혼자만 사는 히키코모리. 저도 이해는 가요. 우리 이 세상에서 은둔하고 사는 사람들 얼마나 가슴 아프고 안타깝습니까? 이 사회가 그걸 역할을 못해서 취업할 곳이 없다잖아요. 이해는 갑니다. 일할 곳이 없고 자기는 여러 가지 상황이 안 된대잖아요. 그렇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무엇을 해야 할까요? 우리들은 창조자의 능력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성령의 능력을 주시는 사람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들은 그 책임을 우리들의 어깨로 감당해낼 수가 있는 거예요. 제가 산들교회 성도님들, 우리 청년들도 좋아하는 게 뭐냐면 자기 책임을 감당해내니까 너무너무 고맙더라고요. 내게 맡겨진 그 책임을 감당해내는 사람. 그 책임을 도망가 버릴 때, 나의 책임을 버리고 도망가게 될 때 누군가 고통을 당해요. 나 때문에. 그래서 해병대 훈련 중에 이런 거 있죠. 그 무거운 보트를 다 머리에 메고 낑낑대고 꽉 뛰는 이런 훈련 있죠. 그 커다란 보트를, 근데 그 한 명이 책임을 감당해내지 않으면 다른 사람의 목이 꺾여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쓰러지고 마는 것입니다. 모두가 함께 그 짐을 같이 져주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을 가르쳐주고 있죠. 그 책임을. 자, 성경 오늘 말씀 요절에서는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다시 한번 외워볼까요? 시작!
너희 죄를 서로 고하며 병 낫기를 위하여 서로 기도하라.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큼이니라. 아멘. 너희의 죄를 서로 고하래요. 너희의 죄를 서로 서로 고하라합니다. 자, 책임을 지는 방법이 이거라는 거예요. 그리스도인이 책임을 지고 자기가 서로 짐을 지는 방법이 뭐냐? 서로 서로 자기의 죄를 고하라. 뭘까요? 첫째는 그 죄를 들었으면 용서하라는 거예요. 내가 용서해 주라는 거예요. 또 하나는 이해해 주라는 거예요. 그리고 나도 솔직해지자는 거예요. 나도 별것 아닌 인간이라는 거예요. 우리들은 사실 똑같아요. 다 서로가 죄를 짓고 있어요. 우리는 죄를 짓고 우리는 서로 서로 그럴 수 있어 라고, 그럴 수 있어. 타인의 죄에 대해서는 그럴 수 있어. 나의 죄에 대해서는 아파하셔야 됩니다. 내가 참 문제가 있구나. 이렇게. 그래서 서로의 죄를 고하고 어떻게 하라고, 그 다음은 병 낫기를 서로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병, 여러 가지 질병이 있어요. 마음의 질병이 있습니다. 요즘 젊은 분들은 마음의 질병이 많은 거예요. 아까 혼자 사는 분들 마음의 질병이 많은 거예요. 그럼 우리는 그런 분들을 만나면 이제 어떻게 될까요? 가서 안아줘야 돼요. 가서 이해해줘야 돼요. 끌어 안아주고 그들에게 권면의 말씀해주고 그들에게 용기를 주어야 돼요. 그리고 언제인가 그 방문을 열어주고 커튼을 젖혀주고 방 밖으로 나올 수 있도록 끌어내 주어야 할 것입니다. 가자마자 끌어내주면 큰일 나요. 그건 가자마자 그 앉은뱅이 그냥 해서 몸 부러뜨리는 거하고 똑같아요. 강제로 하면 다 부러지잖아요. 그러는 것처럼 그렇게 하면 안 되는 거죠. 우리는 먼저 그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어야 할 것입니다. 왜냐? 우리가 기도하면 어떻게 됩니까? 우리들의 기도는 역사하는 힘이 크다. 따라하십시오. 역사하는 힘이 크다. 역사하는 힘이 크다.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크다. 마음에 새기시기 바랍니다. 나의 기도 엄청 아주 강력한 기도가 되는 것입니다. 자, 이 사람 이야기라고 거의 마무리 지어볼게요. 이름 되게 길어요. 마르쿠스 빕사니우스 아그리파. 누구냐면요, 이 사람이 아그리파가 누구냐면 아우구스투스, 옥타비아누스라 그래요. 아우구스투스의 오른팔이었습니다. 이 사람이 유대계로 알려져 있는데 이 사람이 그 아우구스투스의 청지기와 같은 사람입니다. 이 사람이 그쪽을 대부분 다 맡아서 했습니다. 자기에게 무엇이 맡겨지던 이 사람은 책임을 다했습니다. 그래서 이 아우구스투스가 이 사람을 신뢰해서 자기들의 모든 전쟁을 수행할 때 모든 걸 다 맡기게 됩니다. 전쟁도 맡기고 사업도 맡기고 나중에 그래서 자기의 여동생에게 여동생을 참 주기도 합니다. 그래서 자기의 저기로 삼기도 하죠. 자, 이렇게 이 사람은 로마의 제2인자가 되었습니다. 평범한 시골에서 농사를 짓던 사람입니다. 그것도 유대계입니다. 이런 사람이 어떻게 성공할 수 있었을까요? 성공할 가능성은 전혀 없습니다. 그렇지만 청지기와 같은 자기에게 맡겨진 책임을 다 감당해낼 때 마지막까지 이 사람을 신뢰해 주었습니다. 로마의 황제 아우구스투스가 이 사람이 죽었을 때 30일 애도 기간을 했습니다. 무려 로마에서 30일 동안 애도하라. 모든 행사를 다 취소하고 30일 동안 애도하라고 할 정도로. 그리고 이 사람은 진짜 아우구스투스 황제가 이 사람의 죽음을 가장 많이 슬퍼했습니다. 바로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청지기로 충성을 다한 사람들에게 큰 복을 내려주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들에게 그런 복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여 주셨습니다. 오늘 성경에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리스도 재림 시에 12보좌에 앉은 제자들에게 이스라엘 12지파를 심판하는 권세를 주시겠다고 약속하셨고 그와 함께 왕노릇 할 것이라고 약속하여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책임을 다하는 자녀들에게 하나님께서는 그 많은 축복을 주십니다. 자, 사마리아인의 책임을 한 번 더 볼까요? 저 강도 만난 사람을 돌봐주었습니다. 옛날 설교를 한번 기억해보죠. 저 사람에게 과연 그 책임이 있었을까요? 없었을까요? 사실상 같은 국가가 아닙니다. 같은 국가 아닙니다. 남의 나라입니다. 남의 나라, 여러분들이 남의 나라 여행하시다가 쓰러져 있는 사람 보면 저렇게 하시겠습니까? 그 나라 국민들도 있는데 자기 책임 아닙니다. 자기하고 자기 가족도 아닙니다. 아무 외국인이잖아요. 자기는 외국인 급한 볼일도 있잖아요. 그런데 왜 책임을 졌나요? 인간으로서의 기본적인 책임이 뭡니까? 생명에 대한 책임입니다. 다른 사람을 사랑할 것에 대한 책임을 하나님이 주셨기 때문에 사마리아인은 그것을 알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것을 책임을 다할 때에 하나님은 이 사람, 예수님은 이 사람을 사랑의 본보기, 내 이웃을 이렇게, 이웃에게 이렇게 사랑하라고 말씀하여 주셨습니다. 자, 우리 이렇게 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시기를 원합니다. 기도하실 때 우리 이 기도 제목을 놓고 기도할까요? 나에게 사랑의 책임을 주심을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나의 사역과 사랑의 방법을 주심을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살아주옵소서. 오 하나님, 나의 입안에 내 말 가운데 살아주옵소서. 하나님, 마지막 날 되어 내가 세상과 헤어질 때 내 속에 살아주옵소서.